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건강 또는 질병에는 원인이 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아담과 하와는 키가 크고 몸의 균형이 잡혀 훤칠했다. 그들은 죄가 없었고 완벽하게 건강했다. 오늘날의 인류와는 얼마나 대조적인가. 아름다움은 사라졌고 완벽한 건강은 찾아볼 수 없다. 어디든 질병과 기형과 쇠락이 보인다. 타락 이후로 무절제가 곳곳에 존재한다. 식욕이 이성을 지배한다. 인류는 불순종의 길을 따랐고 하와처럼 사탄에게 속아 하나님의 금지 조항을 무시하면서도 그 결과가 우려할 만큼 끔찍하지 않으리라고 자신했다. 인류는 건강 법칙을 어겼고 모든 것에 도가 지나쳤다. 질병은 계속 늘었다. 원인에는 결과가 뒤따른다. 하나님은 인류를 위해 계획하신 음식을 우리의 첫 선조에게 주셨다. 무엇이든 피조물의 생명을 취하는 것은 그분의 계획에 정면으로 위배된다. 에덴에 죽음이 있어서는 안 되었다. 동산에 있는 나무들의 열매는 그들의 결핍을 채워주는 음식이었다. 홍수 이전까지 하나님은 동물을 먹도록 허용하신 적이 한 번도 없다. 인간이 신체적, 정신적, 도덕적으로 이토록 쇠락했다는 사실에 놀라는 사람이 많다. 이 슬픈 몰락의 원인이 하나님의 법과 제도를 범하고 건강 법칙을 거스른 결과임을 그들은 알지 못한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기에 그분의 복된 손길이 거두어졌다. 무절제하게 먹고 마시고 저열한 욕망에 빠졌기에 섬세한 감각이 무뎌졌고 거룩한 것이 평범한 것과 같은 취급을 받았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그분이 질병에서 지켜주시리라고 기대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존중하지 않으셨다. 그들의 믿음이 행동으로 온전히 뒷받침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기 몸에 무관심한 채 건강 법칙을 계속 어기며 질병을 방지할 아무런 노력도 기울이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적으로 병에서 지켜주시지 않는다. 리뷰 앤 헤럴드 천구백십사 년 팔월 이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기타 국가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현지에서 만나는 모든 난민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